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하는 내일의 바다정보입니다. 토요일 아침부터 전국에 장맛비가 올 예정입니다. 아침에 서울, 경기도와 강원영서에서 비가 시작되어 낮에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. 한편 제주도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모레까지 구름이 많겠습니다. 그럼 내일의 조석정보 살펴보겠습니다. 서해안 군산의 저조는 십삼 시 삼십칠 분 백오십삼 센티미터, 고조는 십구 시 십이 분 오백구십팔 센티미터로 예상됩니다. 이때 조차는 사백사십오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남해안 부산은 십이 시 십삼 분 백십일 센티미터까지 물이 차오르겠고요. 십팔 시 이 분에는 사십 센티미터까지 해수면이 낮아지겠습니다. 일 최대 조차는 칠십오 센티미터로 예상됩니다. 동해안 울산의 저조 시각은 십칠 시 이십일 분, 고조 시각은 이십삼 시 십 분경으로 이때 조차는 이십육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울산은 다음 주 금요일부터 삼 일간 울산조선 해양축제가 열립니다. 해상불꽃쇼, 방어잡기 대회, 기발한 배 콘테스트 등 다양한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으니 미리 나들이 계획 잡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제주도 제주항의 고조는 십사 시 삼십오 분 이백십구 센티미터, 저조는 이십일 시 구 분 백십 센티미터가 되겠고요. 일 최대 조차는 백사십육 센티미터가량 나겠습니다. 다음은 조류 정보도 살펴보겠습니다. 서해권 군산항로 입구의 유속이 가장 빠른 시각은 십육 시 사십사 분 북동 방향 일 노트로 흐르겠고요. 이십 시 십삼 분경 전류한 후 이십이 시 오십사 분 남서 방향 일 노트로 다시 한번 최강 유속이 나타나겠습니다. 서해 앞바다의 파고는 종일 영 점 오 미터 정도로 일겠습니다. 남동해권 부산항 입구의 최강 유속은 낙조시 십사 시 사십 분 북동 방향 영 점 육 노트, 창조시 이십일 시 일 분 남서 방향 영 점 사 노트가 되겠고요. 남해 동부 앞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 미터로 낮게 일겠습니다. 제주권 제주항의 최강 유속은 십삼 시 사십사 분 서남서 방향 영 점 삼 노트, 이십 시 사십일 분 동쪽 방향 영 점 육 노트가 되겠습니다. 제주도 앞바다의 파고는 일에서 일 점 오 미터, 바람도 초속 십일 미터까지 강하게 불 수 있으니까요. 항해나 조업하실 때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국립수산과학원의 속보에 따르면 최근 독성 해파리의 출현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. 만약 해파리에 쏘였다면 수돗물은 삼투압 현상으로 오히려 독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바닷물로 씻어주셔야 합니다. 또 촉수가 피부에 남아있을 땐 맨손이 아닌 비닐 장갑이나 핀셋으로 제거해 주셔야 이 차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. 내일도 안전한 해양 활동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.